나암힐러 올곤 에너지. Hi 맨발러. 오랜만에 맨발을 하면서 책을 읽었지. 넥서스라는 이제 유발 하라리 책인데, 아, 유명한 책인데 아주 두꺼워. 오백칠십 페이지가 넘는 책이고 이렇게 두껍고, 이거를 뭐 한, 한 달에 걸쳐 읽어, 읽었어. 이렇게 주말마다 이제 맨발을 하면서 읽었는데, 어, 지금 에이아이의 심각성에 대해서 나랑 의견이 좀 비슷해. 확실히 내가 생각하는 것과 이, 이 사람이 얘기하는 에이아이의 위험성, 이런 것들이 아주 비슷하게 적혀 있어서 그나마 좀 그렇게 좀 몰입돼서 읽었던 부분들이 있었고, 근데 사실 그렇게 위험하지만 그거에 대한 해결책은 제시를 못하고 있어. 사실 뭐 해결책이라는 게 있겠어. 지금 우리가 에이아이를 지금 잘 쓰고 있고 이게 뭐 좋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개발을 많이 하지만 거기에 대한 위험성은 조금씩 느끼고 있지만 빠져들고 있는 단계지. 지금 이거 우리가 사용하면 하면 할수록 점점 더 거기에 의존하게 되고 빠져들게 되고, 결국은 에이아이가 어떤 걸 하더라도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손쓸 수 없는 상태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거, 그런 것들이 이 책에 지금 심도 있게 지금 다뤄졌고, 어, 그것들이 어떤 인간의 역사에 기반한 방향을 비춰봤을 때 이 에이아이에 대한, 어, 통제권을 잃어버린다는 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어, 절실하게 얘기하고 있지. 수많은 이제 역사적 사례들을 제시하면서 그런 얘기를 풀어나가고 있는데, 아, 너무 책을 잘 쓰, 글을 잘 써. 어. 놀라운 점은 이제 글을 너무 잘 쓴다는 거야. 어. 아직까지도 에이아이가 이런 정도의 글을 쓰기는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정도로 글을 너무 잘 쓰고, 번역도 계속 깔끔해. 번역도 깔끔하고, 그러니까 읽, 읽기가 너무 좋았어. 어쨌든 이런 에이아이로 인해 바뀌게 될 세상이 참 어떻게 될지, 이거 진짜 중요한 순간이야. 우리 이천이십오 년 중요한 순간이고, 오늘 대선이 있는 날인데도 매우 중요한 순간이야. 우리가 도-, 어떤 의지를 가지고 이 에이아이를 대할 것인가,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 이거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아, 정말 어마어마한 재앙이 닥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완전 통제 사회로 갈 수 있는 거야. 지금 예전에 스탈린 뭐 이런 사람들이, 독재자들이 하려고 했던 완전 통제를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할 수 있단 말이지. 근데 이 하라리가 얘기하는 거는 그런 통제를 하더라도 결국엔 에이아이가 다시 그런 독재자를 통제하는 순간이 온다는 거야. 사람이 에이아이를 통제한다고 하지만 결국은 에이아이가 독재자를 설득시켜서 에이아이가 통제권자라는 거지. 충분히 가능한 얘기고, 어, 아주 무시무시한 얘기야. 근데 이게 지금 방법이 없다는 게 문제야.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까. 사실 뭐 몇몇 사람들이 의견을 정해서 어, 이렇게 뭐 제안하자 뭐 이렇게 협의를 하더라도 한쪽에서는 이거를 자기들이 악용해가지고 자기들이 전체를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여지도 있기 때문에 이게 참 어려운 문제라고. 어, 쉽지 않은데 어, 결국은 그런 몇몇의 소수의 사람들한테 맡기는 게 아니라 이 대중이 깨어나야 된다고 봐. 대중이 깨, 깨어나야 저항이 생기고 전체적으로 에이아이를 어떻게 가져갈지 그런 방향을 정할 수 있지 않나. 물론 그 중에는 이제 유명한 사람이든지 어떤 지도력을 가진 사람이 있어야겠지만 대중도 그만큼 깨어나야 된다는 거지. 대중이 깨어나지 못하면 뭐 따라가게 되고 결국은 소수의 이제 악용하는 세력에 의해서 통제받게 되는 거지. 그런 측면에서 이 넥서스라는 책이 이제 일반 대중들이 읽기에 좋은 책이란 말이지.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거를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아, 이 에이아이의 심각성을 깨닫고 우리들이 깨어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지. 아, 이게 뭐 한 달간 읽다 보니까 이제 뭐 전반적인 내용들은 좀 뭐 오락가락하지만 핵심은 그거야. 에이아이가 새로운 이제 우리 문명을 파괴할 수 정도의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는 순간을 막아야 된다. 어, 그런 거지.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방법은 별로 없어. 누구, 지금 누구라도 아마 없을 거야. 에이아이를 어떻게 통제해야 되는지 그것들은 같이 고민해야 된다. 그런 정도로 마무리하겠어. 바이 맨발라.